오케이 구글, 유튜브로 키드밀리 노래 틀어줘. 오케이 구글, 넷플릭스 틀어줘. <clears throat> 그러면 앱이야. 오케이 구글, TV 꺼줘. 이번에는 미박스인데요. 미박스도 뭐 비슷해요. 앱 UI나 뭐 전반적으로 비슷하고요. 그리고 다른 데는 제가 이 코디라는 걸 안 깔아놨는데 이 코디라는 앱 그리고 티빙 요거를 제가 쓸 수 있고, 그럼 코디 한번 들어가 볼까요? 이게 뭐냐면 그 뭐
여름아 부탁해가 방송되고 여름아 부탁해가 방송됩니다.
김학의 전 법무차관에 대한 과거 검찰의 수사가 봐주기식이었다고 검찰 과거사위가 결론 내렸습니다. 윤중천 씨 사건에 개입한 정황이 있는 전직 검찰 고위
기회. 단 한 번의 기회. 유니클로 여름 감성.
발 뻗으면 발 뻗으면 안 돼요, 원창현.
이 수비 중요합니다. 아, 대자이 역시
좋습니다.
락이네요.
락입니다. 벽입니다.
자, 위로 올라갑니다. 마시알. 아, 예리한 킬러 패스보다는 뒤쪽에 안정감 있는 패스를 보여줬습니다.
네, 모든 선수가 앞만 보고 달려가는 상황이기 때문에 패스미스가 한번 나오면 상대방에게 결정적인 찬스를 제공할 수 있으니까 한번 횡패스를 통해서 분위기를 환기시켜주는 거고요.
네. 이번 건 괜찮은데요, 느낌.
범죄 의혹과 관련해 검경의 부실 수사가 있었다고 결론 내렸습니다. 김 전 차관 외에 전현직 검찰 고위 간부들도 수사할 것을 촉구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외교부 기밀 유출에 대해 있어서는 안 될 일이었다며 국민에 사과했습니다. 한국당은 비호하는
네, 경기는 가라앉고 믿었던 경제 심리마저 꺾이는데 추가 경정 예산 국회 처리가 기약이 없자 다급해진 정부가 추가 카드를 꺼내들었습니다.
규제를 풀고 애로를 해소해서 10조 원의 민관 투자를 이끌어내겠다는 겁니다. 이승국 기자입니다.
다음 달 하순 나올 하반기 경제정책 방향 논의를 위해 경제장관들을 소집한 홍남기 경제부총리는 투자 활성화를 최우선 과제로 내걸었습니다. 어려운 경제 상황의 반전을 위해선 기업 투자를 살려야 한다는 겁니다. 국회에서 발의 묶인 6조 7천억 원의 추가 경정 예산안 대안을 내세운 것이자 그만큼 상황이 절박.